590년 고구려의 영웅 온달 장군이 아단성에서 전사하자 영양왕은 크게 탄식하였다. 아, 나라의 큰 영웅을 잃어버렸구나. 백성들 또한 한결같이 온달 장군의 죽음을 슬퍼하며 눈물 흘렸다. 하지만 영양왕은 마냥 슬퍼할 수만은 없었다. 중국의 상황이 급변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진, 수, 북제, 북주 등 여러 나라와는 수교를 맺고 평화관계를 맺어왔지만 북주의 침입을 온달 장군이 막아내면서부터 영양왕은 중국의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었던 것이다. 급기야 수나라가 370년간 여러 나라로 갈라져 있었던 혼란한 중국 대륙을 통일하게 되었다. 영양왕이 신하를 불러 은밀히 물었다. 수나라의 상황은 지금 어떠한가? 수나라는 이제 천하를 통일한 대제국이 되었습니다. 병사와 군량이 넘쳐난다 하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공성무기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공성무기? 통일국가에서 내치에 힘쓰지 않고 왜 무기를 개발하고 있는 것이냐? 싸움이 끝나지 않았더냐? 중원의 모든 나라를 통일했으니 이제 주변 나라들을 굴복시키려 하지 않겠습니까? 그에 필요한 무기일 것입니다. 거기엔 우리 고구려도 포함되어 있구나. 수나라의 인구는 얼마나 되느냐? 약 4600만일 것이라 파악되옵니다. 우리의 인구는 얼마나 되느냐? 350만 정도가 될 것입니다. 수나라와 우리가 싸운다면 크게 어렵겠구나. 수나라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너는 계속 첩자를 잠입시켜 상황을 예의주시하도록 하라. 크시면 받들겠나이다. 영양왕은 중원을 통일한 수나라의 칼끝이 고구려로 향할까 밤낮 없이 걱정하고 또한 대비하고 있었는데 걱정은 현실이 되었다. 어느 날 수나라 황제 문제가 영양왕에게 친서를 보냈는데 내용은 이러하였다. 지금 만약 내가 당신을 내쫓는다면 아무나 그 자리에 둘 수 없는 문제가 있고 또 관리를 모두 바꿔야 한다. 만약 당신이 마음을 고쳐먹고 귀의하면 즉시 나의 좋은 신하가 될 것인데 왜 쓸데없는 고생을 하고 있는 것이냐. 당신은 요수가 넓다 하나 양자강보다 넓은가? 고구려의 인구가 진나라보다 많으냐? 영양왕은 격노하였다. 뭐라 당신 신하, 대고구려의 태왕이신 이 몸을 이런 식으로 하대하고 깔보아도 되는 것인가? 이것이 중원을 통일한 수나라의 예의란 말이냐? 강이식 장군이 분노를 참지 못하고 왕에게 아뢰었다. 이런 오만무례한 국서는 붓으로 답할 것이 아니라 칼로서 대답해야 하옵니다. 나도 그리 생각한다. 이것들을 그냥 두지 않을 것이다. 당장 군을 일으켜 수나라 놈들을 박살내어야 할 것이다. 신하들이 나서 말렸다. 수나라는 중원 대륙을 통일한 초강대국이옵니다. 저들 군사의 숫자는 우리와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많습니다. 우리 힘이 강하다고는 하나 어찌 오늘날의 수나라를 대적하겠습니까?
영양왕이 지지 않고 답하였다. 광개토대왕께서는 적은 숫자로 중원의 대륙들을 떨게 했다. 싸움은 숫자로 하는 것이 아니다. 나라와 나라 사이에 한 번 기가 꺾인다면 속절없이 무너지는 것이다. 우리가 지금 참는다면 다음에는 더한 모욕과 요구가 있을 것이다. 내가 첩자를 보내 알아보았는데 수나라는 이미 우리를 공격하기 위한 준비를 마쳤다 한다. 산 아래 두 마리 호랑이가 있는데 어찌 조용히 지낼 수 있겠는가. 어차피 싸워야 한다면 우리가 먼저 기선제압을 해야 한다. 하지만 영양왕의 수나라 공격에는 여러 귀족 세력들이 반대하였다. 그도 그럴 것이 수나라는 너무나 큰 강대국이었기 때문에 승산이 없다고 보는 것은 무리가 아니었다. 병력 규모나 무기, 군량 등 모든 것이 비교가 되지 않았다. 하지만 영양왕은 결국 강이식 장군을 병마원수로 삼고 1만 명의 병력을 일으켜 598년 2월 출정하였다. 출정길에는 고구려의 복속민족 말갈인도 함께하였다. 영양왕이 군사를 일으켜 수나라로 오고 있다는 소식을 수나라의 척후병들이 서둘러 문제에게 알렸다. 문제는 어이가 없었다. 고구려가 미쳤구나. 내가 저들을 공격하기 위해 날짜를 고르고 있었는데 설마 먼저 공격해올 줄이야. 이에 문제는 다섯째 아들 한왕 양량과 고경, 왕세적, 주라후에 30만 대군을 주어 고구려 공격을 명하였다. 유력한 차기 황제 후보인 둘째 아들 진왕 양광이 말했다. 아우량이는 아직 어려 전투 경험이 부족합니다. 저를 보내주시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수문제 양견은 무겁게 고개를 저었다. 너는 통일대륙을 이룩하면서 이미 큰 공을 세웠다. 이번에는 아우에게 기회를 주자꾸나. 며칠 후 한왕 양이 30만 대군의 지휘자가 되어 임유관을 출발하고 요동성을 향하였다. 한왕이 수군 총관 주라후에게 말했다. 수군은 동래에서 출발하여 평양성으로 상륙하라. 나는 요동성을 함락하고 곧바로 평양성으로 향할 것이니 그곳에서 함께 공격할 것이다. 명을 받들겠나이다. 수군 총관 주라후는 동래를 통해 평양성을 향하여 선단을 출발하였다. 한편 영양왕은 이미 요하를 건너 요서지역 영주를 먼저 공격할 것을 지시하였다. 강이식 장군이 물었다. 왜 영주를 먼저 공격합니까? 수나라는 대군을 일으켜 공격해올 것이다. 그들이 오기 전에 신속히 영주의 전진기지와 보급기지들을 격파해야 요동을 지킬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저들은 30만 대군인데다 미리 방비하고 있으니 걱정이로구나. 강이식 장군이 말했다. 태왕께서 아무 걱정 마십시오. 소장에게 저들을 물리칠 계책이 있습니다. 오, 그 계책이 무엇인가? 그 옛날 대무신왕께서는 동부여를 정벌함에 있어 늪을 이용했습니다. 그 계책을 쓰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세한 내용을 말하니 영양왕이 크게 기뻐하였다.
그거 참 좋은 계책이로다. 오늘 그대의 지략이 고구려를 구하겠구나. 영양왕은 곧이어 영주에 이르렀다. 이에 영주 총관 위충이 성을 지켰는데 강이식 장군이 나서 위충의 1대1 대결을 신청했다. 네가 말로만 듣던 위충이란 장수구나. 어떠냐, 나와 함께 무예를 겨루어 봄이. 위충이 마다하지 않고 칼을 휘두르며 달려나왔다. 강이식 장군이 맞서 싸워 두 장수의 싸움이 시작되었다. 승부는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고 매서운 창칼이 빛을 뿜으며 50합이 넘도록 승부가 나지 않았다. 군사들은 그저 그 신들린 싸움에 멍하니 구경만 하고 있었다. 이때 한왕 양이 영주성에 도착했는데 두 장수의 싸움을 잠시 넋놓고 바라보았다. 한왕이 부하 장수들에게 물었다. 저기 고구려의 장수는 누군데 저토록 무예가 출중하단 말인가? 부하 장수가 답하였다. 강이식 장군이라 하옵니다. 한왕이 감탄하며 말했다. 고구려에는 참으로 인물이 많구나. 그런데 한참 싸움 끝에 강이식 장군이 짐짓 힘이 붙이는 듯 말머리를 돌려 달아났다. 한왕이 이때를 놓치지 않았다. 지금이다. 군사들은 모두 나서 한 줌도 되지 않는 저 고구려 군사들을 괴멸시키도록 하라. 고구려 군사는 요하로 철수하였다. 수나라 군대가 그런 고구려 군사들을 따라왔는데 달아나던 강이식 장군이 되돌아와 수나라 군대와 맞붙었다. 그리고 얼마 후 다시 후퇴 명령을 내렸다. 역시 안되겠다. 전군 퇴각하라. 퇴각하는 고구려군의 수나라 군사는 더욱 사기가 올라 쫓았다. 그리고 요하를 지나 요택에 이르렀을 때 고구려 군사는 미리 파악해둔 요택의 늪지대를 피해서 달아났다. 하지만 수나라는 달랐다. 지형을 파악하지 못하고 쫓는 데에만 정신이 팔린 수나라 병사들은 일제히 늪에 빠지고 말았으니 모두 몸을 가눌 수 없어 허우적대고 있었다. 이때 미리 매복해 있던 고구려 군사들이 화살을 쏘아 수나라 병사들은 크게 어지러워졌다. 한왕이 급히 후퇴를 명하였다. 고구려의 유인술에 속았다. 속히 퇴군하라. 한왕이 간신히 늪을 빠져나와 병사들을 돌아보니 살아남은 자가 몇 없었고 그나마 모두 다치거나 깨져 있었다. 한왕은 할 수 없이 철군을 명하였다. 지금으로선 싸울 수가 없으니 우선 돌아가 군을 재정비하고 다시 고구려를 칠 것이다. 속히 철군하라. 돌아가는 길에 온몸이 진흙으로 덮여 군사들의 몸에는 악취가 진동했고 벌레가 끊이지 않았는데 씻을 물은 물론이고 마실 물조차 없었다. 얼마 안가 샘물을 발견했는데 병사들이 앞다투어 마셨다. 하지만 물을 마신 병사들이 토하고 눈을 뒤집으며 쓰러졌다. 한왕이 원인을 알아보니 고구려군이 미리 샘물에다 독을 풀어놓았음을 뒤늦게 깨달았다. 한왕이 탄식하며 말했다. 내가 전공을 세우려 서두르는 바람에 30만 대군을 모두 잃겠구나. 우선은 퇴군하여 군을 재정비하여야겠다. 뒤늦게 잘못을 깨달은 한왕은 철군을 명하였지만 이미 때는 늦었다. 얼마 후 독물을 마시지 않은 군사들마저 쓰러지기 시작했다. 한왕이 장수들에게 물었다.
병사들이 왜 저렇게 픽픽 쓰러지는 것인가? 진흙으로 더러워진 몸을 며칠째 씻지도 못하고 마실 물도 없으니 병들어 죽고 있사옵니다. 잘못하면 역병으로 번질 것입니다. 이렇게 한왕이 이끄는 육군은 고구려군의 유인술과 매복작전에 말려들어 크게 패하고 역병마저 들었으니 살아 돌아간 자가 열의 아홉이 되지 못했다. 한편 수군 총관 주라후는 평양성으로 향하여 육군과 합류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오지 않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되었다. 주라후 장군이 부하 장수들에게 물었다. 지금쯤이면 육군이 와야 하는데 혹시 한왕께서는 아직이신가? 주라후 장군은 고민이 되었다. 이대로 한왕께서 오시지 않는다면 수군 단독으로 상륙하여 평양성을 공격해야 하는가? 아니면 오실 때까지 기다릴 것인가? 부하 장수들은 상륙을 반대하였다. 우리 수군은 육지전에는 약합니다. 상대는 강군 중 강군이라는 고구려군이라 한왕께서 오시면 함께 공격해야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수군 단독으로는 불가할 것입니다. 주라후는 그 말이 옳다 여겨 육군이 오기를 더 기다려보기로 하고 바닷가에 돛을 내려 배를 정박하고 있었다. 그런데 얼마 후 고구려 수군이 나타났다. 고구려 수군은 정박해둔 수나라 배에 일제히 화공을 쏘아대니 불타 가라앉는 배가 부지기수였다. 급하게 닻을 올리고 퇴각하였지만 일은 너무 늦어버렸다. 모두 상한 배로 불안하게 퇴각하는 길에 폭풍까지 몰아쳐 수나라의 수군 또한 대부분 전멸하고 말았다. 이로써 598년 수문제의 명으로 30만 대군을 일으켜 수륙 양동으로 공격을 했지만 영양왕과 강이식 장군의 활약에다 자연재해까지 겹치니 수나라는 크게 패하였다. 수문제 양견은 상심하여 앓아 누워버렸고 차기 유력한 황제 후보였던 그의 아들 양광이 복수의 칼날을 갈았다. 오늘날의 치욕을 잊지 않을 것이다. 내 앞으로 황제가 된다면 역사상 유례없는 대군을 동원하여 저 고구려란 나라에 씨를 말려버릴 것이다.